돌로 돌아가면 무슨 데를 볼 수 없고 호를 메인홀 지나서 들어가야지. 4개 초콜릿.
Pero no son como.
겐스트 그랜드 센트럴 전에 며칠 전에 그 일이 저기에서 뭘 뺐지? 여긴가 여기에서 여친 여기 위에 올라와 있어. 여긴가 여기에서. 그리고 여기는 끝났대. 처음에 아직 낮이라 공연할 사람 없구만. 그리고 와, 여기 테니스 코트가 있어. 피트볼이구나. 피트볼. 아닌가?
Watch the gate getting on and off your train.
자, 그랜드 센트럴은 언제 봐도 이뻐. 무슨 미드 1923에서 여주 스펜더인가? 걔 스펜서 부인이 살던 집이긴 한데 여기서 살아가다 또 공도당해가지고 그때는 소매치기가 이거 여기 많았거든. 지금 없어. 지금 완전히 아닌데 그때 화장실 털려가지고 그때 남자 화장실 따로 없거나 아니면 그냥 당겨서 하여튼 돈 다 잊어먹고 결국에는 개고생하고, 물론 배보다 개고생한 게 그 태워다 주던 부부들 죽었어. 멀어 죽었어. 여튼 여기 니크라스타 여기 꼭 가봐야 되는데 나도 저거 4년 전에 뉴욕에서 두 번 먹어보고 5년 전에 한 번, 4년 전에 한 번, 그리고 올해 한 번 먹지. Thank you. 자, 바로 가자. 원래 그랜드 센트럴역이 없어가지고 그 펜스테이션 도착했는데 두 군데 나와서 장단점 있지. 여기는 더 가족이랑 가보고 싶은 로케이션에 가기 좋지. 뭐 둘 다 그렇게 먼 거리 아니긴 한데 미리 맨하탄. 근데 갈 때는 어떻게든 가까이 좀 가까운 시간으로 가면 되니까 장점 생겼어. 그래도 사람 어? 네.